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호텔조리과 일 학년 정찬수입니다.
학과 소개 좀 부탁드려요.
저희 학과는 학과명에서도 보여지듯 조리와 파티쉐를 같이 배우는 학과이며 자격증에서 사용하는 방식과 업장에서 사용하는 방식을 같이 배울 수 있습니다. 저희 교수님들은 모두 뛰어나신 분들이, 분들로 계시고 선배님들은 조리 지식이 수준급이시고 후배들을 많이 생각하며 도움을 많이 주십니다.
기억에 남는 학교 생활이 있나요?
저는 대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조리 지식을 쌓는 것을 목적으로 동아리를 가입했는데 대회를 뛰어보자는 제안에 대회를 나가게 되었고 선배님들과 함께 팀을 구성하여 함께 메뉴를 구성하고 함께 연습을 진행하고 협력하며 친목을 다지는 것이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회 출전을 한 번씩은 꼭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거리가 있어 고민을 많이 했는데 교통편이 잘 되어 있고 기숙사 시설도 잘 되어 있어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